자, 오늘 하나님 말씀 로마서 9장 14절로 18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자, 오늘 로마서 9장 14절로 18절 말씀. 하나님의 <clears throat> 오늘 그 긍휼에 대해서 하나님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이 <clears throat> 뭐 우리 <clears throat> 또 얼마나 힘들어요. 힘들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왜 힘드느냐, 왜 이 땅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고 느끼고 고통스럽다고 느끼고 슬픔을 느끼고 절망을 느끼고 좌절을 느끼고 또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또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하는 모든 이 인생살이 이걸 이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걸 <clears throat> 이것을 이제 풀어나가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이걸 풀어나가야 된다. 왜 이 땅에 슬픔이 찾아오고, 왜 그러면 이제 내가 고통을 느낀다, 내가 아픔을 느낀다, 내가 슬픔을 느낀다, 내가 절망을 느낀다. <clears throat> 이제 그것은 <clears throat> 이 땅에 슬픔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clears throat> 슬픔이 있기 때문에 내가 슬픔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 땅에 <clears throat> 고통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고통을 느끼는 것이고, 이 땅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에요. 이런 그 원리를 우리가 <clears throat> 분명하게 해야지 여러분 이 문제가 풀려요. 이제 이걸 이제 이런 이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아이고 내가 그러니까 이 초점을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맞추어 가지고 이거 풀려고 하면 여러분의 마음 속에요. 아무리 내가 내 <clears throat> 이 스스로의 힘으로, 내 스스로의 힘으로 이걸 해결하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걸 해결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clears throat> 다 이걸 스스로 막 그걸 해결해 보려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clears throat> 절망 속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절망 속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풀려면요, 이걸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은 이 문제가 풀려요. 하나님을 알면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요? 이 땅에 <clears throat> 이걸 모르니까 이걸 하나님을 모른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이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자기 자신을 스스로 절망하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해결 안 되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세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오늘 우리가 이거 로마서 9장 14절에 보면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 아니 그 이삭에게 <clears throat> 이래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형 에서가 있었고 동생 야곱이 이렇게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뭐 이렇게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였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그런 사랑을 하십니까? 왜 형 에서는 왜 미워하고 동생 <clears throat> 이렇게 야곱은 막 사랑해서 야곱을 선택하시고 에서는 선택하지 않으시고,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게 이제 이게 이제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많이, 아니 왜 <clears throat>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절망을 주십니까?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이런 시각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이걸 몰라서 그래요. 뭘 몰라요? 하나님의 주권. 이걸 여러분이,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주권. 이걸 모르면요, <clears throat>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없고, 끝없이 끝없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고통과 절망을 막 여러분 어디에 가서 해결할 수 있겠어요? 아무리 이 세상에 어디에 가도요, 동서남북 사방을 다 둘러봐도 <clears throat> 이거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붙들어야지 막 이게 풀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에서를 왜 미워하고 왜 야곱을 사랑하고, 이제 이게 야곱이 그렇다고 해서 야곱이 뭐 성품이 선하고 막 야곱이 뭐 이렇게 하나님 마음에 쏙 들고, 이제 야곱이라는 이름 자체가 교활하다, 약삭빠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이렇게 <clears throat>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복에 <clears throat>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시고 그 축복을 이삭에게 <clears throat> 흐르게 하시고, 그 흐름이 있는 거예요. 흐름. 그러니까 축복의 흐름이 있어요. 그 이삭에 받은 축복이 야곱에게 또 흘러가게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 복에 <clears throat> 이렇게 조상들로 이렇게 삼으셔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흐름이 나에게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그 흐름이 있어요. 축복의 흐름이. 여러분 이 물줄기를 잡아야 되잖아요. 물줄기. 예, 물줄기를 딱 잡으면 그게 야곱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야곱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야, 하나님 왜 어떻게 해서 그 약삭빠른 야곱을 선택하셨습니까? 교활한 야곱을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이걸 하나님이 우리가 딱 붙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막 하나님 앞에서요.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로워지려고 그러고 내가 착하게 살아가려고 그러고 내가 선하게 살아가려고 한다고 아무리 여러분이 발버둥 쳐도요. 예, 이게 안 돼요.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딱 그 절대 주권을 붙들고 그 내가 하나님 앞에 거기에 올라타야 돼요. 올라타야 돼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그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에 올라타야 되지. 거기에 올라타지 않고 그 흐름에 내 몸을 맡겨야 되죠. 내 몸을. 다시 말하면은 내 몸을요. 예, 여러분이 왜 몸이 무거워요? 내 몸이 왜 이렇게 몸이 무거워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clears throat> 내가 이제 막 뭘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여러분 다 그게 내 몸을 맡겨야 돼요. 내 마음을 맡겨야 돼요. 예, 그게 올라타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그 통치권에 나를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여러분을 <clears throat> 딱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이걸 믿어야 돼요. 이걸 믿어. 그걸 믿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평생 나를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고 이걸 딱 붙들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clears throat> 로마서 9장 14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딱 하나님의 하시는 일 있어요. 하나님께서 딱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이게 하나님의 통치권이에요. 하나님의 통치권. 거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하나님이 불의가 하나님께 불의가 없느니라. 딱 여기서 딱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15절에도 보니까 로마서 9장 15절에 보니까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딱 여러분이 그럼 뭘 봐야 되느냐? 우리는 이 땅을 딱 여러분이 이 땅에 딱 우리가 마치 구름 속에 막 저 하늘에 딱 어떨 때는 여러분이 막 우리가 막 이게 동심의 세계로 이렇게 돌아가면은 그럴 때가 있잖아요. 야, 저 구름 속에 내 몸을 맡기고 싶다. 저 두둥실 두둥실 떠다니는 구름 속에 내 몸을 맡기면 여러분 막 그런 꿈을 꾸잖아요. 때로는 또 저 밤하늘의 달들을 바라보면 더 저 달에 가고 싶다. 이런 다 사람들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또 날아다니는 새들을 바라보면서 야, 때로는 나도 새가 되고 싶고, 또 이게 막 바람을 이렇게 나도 때로는 이 바람처럼 여러분이 내가 원하는 대로 막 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이제 그러나 여러분 이게 우리의 마음이지만 마음이지 육신은 그걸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육신이 <clears throat> 이렇게 절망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게 이제 딱 이걸 이제 우리는 이제 붙들어야 될 것은요. 이게 내가 원한다고 해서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여러분이 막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게 초점을요 자꾸 나에게 맞춰가지고 내가 막 어떻게 막 원하죠. 내가 막 원합니다. 내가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막, 여러분 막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고 또 그 마음의 그 소원을 가지고 막 또 이게 막 행동하잖아요. 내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보려고 내가 이 땅에 태어나 가지고 막 성공하고 싶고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잘 살고 싶고 건강하고 싶고 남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싶고 막 사람들이 뭐 얼마나 노력을 해요. 노력하고 그래가지고 막 그 마음의 소원을 안고 마음의 열망을 안고 막 계속 달려가잖아요. 계속 다른 박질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내가 이 인생의 경주에서 막 내가 1등 해야 되겠다. 내가 이겨야 되겠다. 막 그러면서 성공해야 되겠다. 막 사람들은 막 일평생 이런 목적을 가지고 막 달려가지만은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결국은 <clears throat> 절망해요. 인생은 다, 모든 인생은요, 다 절망 속에 빠져 있는 인생은 절망 속, 이걸 딱 알아야 돼요. 이 절망 속에서 몸부림치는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몸부림. 그러니까 그런데 이걸 뭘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되냐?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예, 그러니까 딱 여러분이 하나님의 딱 주권 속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속에는 그만 거기에 뭐가 들어있느냐? 그게 긍휼이에요. 긍휼. 여러분 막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권 가니까 막 이걸 막 이게 막 그 안에 막 뭐 비단 주머니 막 거기에 막 비단 주머니가 막 들어있는데 거기에 뭐가 들어있겠어요? 칼자루가 들어있겠어요? 예, 보석이 들어있겠어요? 여러분 거기에 뭐가 들어있는 게 막 너무 여러분이 궁금하잖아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예, 그걸 열어보고 싶다. 하나님 나에게도 그걸. 그런데 그게 여러분을 막 해하려고 하는 거기에, 예, 물론 하나님의 딱 주권 속에 하나님의 공의가 들어있고 거기에 예, 여러분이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딱 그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그 긍휼인데 여러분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딱 여러분에게 이걸 여기에 15절에 로마서 9장 15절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걸 붙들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막 이 하나님의 딱 그 비단 주머니 속에요. 비단 주머니 그걸 딱 여러분이 딱 붙들어야 되는데 하나님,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를 불쌍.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의 비단 주머니가 우리에게 떨어지면요 우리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딱 공의에 서면은요 어떤 인생도 이 땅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그러니 로마서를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이 땅에 의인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딱 공의의 눈으로 딱 보면요 모든 인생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든지요 긍휼히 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 내가 긍휼히 여기를, 내가 긍휼히 여기노라, 내가 긍휼히 여기노라. 그러니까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이걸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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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은 어떻게든지요, 막 이 공의로 이 땅을 다스리기를 원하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하나님 공의로 이 땅을 <clears throat> 다스리면 살아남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clears throat> 모든 인류의 모든 죄와 죽음을 다 짊어지시고 이 땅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살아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가 있고, 예수님 때문에 다시 하나님을 붙들 수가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주님, 아버지여 주님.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딱 하나님과 나를 가로막고 있는 그 <clears throat> 두꺼운 그 장벽을 뚫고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기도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주님, <clears throat> 주님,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이게 절대 주권 속으로 딱 들어가 가지고요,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긍휼의 비단 주머니를 딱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긍휼의 비단 주머니. 예, 이게 여러분이 놀라운 이게 은혜요. 은혜. 이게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9장 16절 말씀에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로마서 9장 17절에 보니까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이거 딱 요 말씀 들어야죠. 여러분, 이 세상에 왜 어떻게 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지 이게 이제 딱 눈에 보여요. 야, 이 세상이 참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이 세상에 이런 원리로 이게 돌아가는, 하나님께서 딱 하나님의 전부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 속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절대 통치권을 딱 붙들고 여러분 이 세상을 한번 살펴봐봐요. 이 세상을 딱 살펴보면은 야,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는 걸. 여러분 바로 보세요. 바로가 막 얼마나 강팍했어요. 그러니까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모세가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그러니까 막 바로가 막 강팍하고 또 강팍하고 또 강팍 막 10가지 재앙을 막 두드려 맞고 막 해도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또 <clears throat> 막 그렇게 해가지고 막 결국은 막 이스라엘 백성을 막 그 재앙을 막 초래하면서 그렇게 막 강팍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막 <clears throat> 여러분이 <clears throat> 이게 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절대 통치권 속에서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clears throat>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겠어요? 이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그 공의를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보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런 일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원리를 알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 여기에 딱 여러분 이걸 붙들어야 되잖아요. 이걸 붙들어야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바로 여러분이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나에게 아브라함의 주님, 아브라함의 축복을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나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을 딱 붙들고, 그러니까 내가 막 내 힘으로요. 내가 막 다른 박질하고 내가 막 원하고 막 아무리 이렇게 해도요. 인간은 절망할 수밖에 없는, 딱 하나님의 그 구름 속에요. 하나님의 구름 속에 올라타야 돼요. 여러분, 내가 내 모습 그대로 올라타야 돼요. 막 사람들은 막 스스로 의로워져 가지고 막 그렇게 가지고 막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데 절대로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내 모습 그대로 올라타는 거예요. 내 모습 그대로, 못난 모습 그대로, 내가 <clears throat> 병든 모습 그대로, 내가 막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그 구름 속에 올라타가지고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clears throat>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영원한 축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 나를 무조건 여러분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무조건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해야 돼요. 이 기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가겠어요? 다른 모습으로 나갈 길이 없어요. 무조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무조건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그때 하나님의 딱 그 주권 속에요, 그 올라탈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그런 모습이 아니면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무조건 우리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부터 신앙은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의 완성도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다른 길이 없어요. 신앙의 믿음의 시작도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믿음의 중간 단계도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믿음의 마지막 단계도요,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긍휼로 끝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이고 이게 축복받는 길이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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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우리 아픈 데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우리 연약한 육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연약한 육신 팔다리 허리 척추 허리 관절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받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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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주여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주시옵소서.